민주당이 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해서 티에프팀 만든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티에프팀을 발족하는 이유로 민주당이 밝힌 내용은 국민의힘이 지나치게 정략적으로 사실 왜곡을 많이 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출범을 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이래진 씨, 서해 피살 공무원의 친형이죠. 이래진 씨가 이 티에프팀을 발족시킨 것에 대해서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남겼습니다. 또 티에프를 만들었다고 하면서 개인사까지 들먹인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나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다. 동생 사건 초기에 주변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 권력에 맞서 싸우면 싸워서 이길 수 있겠냐, 적당히 하라고 그랬다. 그리고 이 피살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다 살인자다. 다 같이 공모한 엄청난 범죄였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죽고 나니깐 떠들어댄다. 월북한 증거가 있다면서 말이다. 에스아이 첩보가 있다면서 국가안보, 군사기밀이라고 떠들어대지만 그걸 들은 땡자식들은 예, 주둥이 닥치고 듣고 낄낄댔을 것이다. 예, 구조를 전혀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을 비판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북한이 자신의 동생을 발견하고 체포를 인지한 것, 인지했으면 우리네 땅으로 송환해서 월북을 따지고 국내법으로 처벌해야 맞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리고 그런 얘기를 또 합니다. 결국은 뒤집어 씌우고 심지어 월북을, 월북의 논리를 만들기 위해서 개인사까지 까발렸다. 이 땡 자식들이 국민들을 지켜야 하는데 뭐 했는지 따지고 물을 거다. 당시에 그 사건 당시에 민주당은 티에프를 만들어서 자신에게 같은 호남이니 같은 편 아니냐, 월북 인정하면 보상해 주겠다, 기금을 조성해서 해주겠다, 어린 조카들을 생각해서 월북 인정해라, 그러면 해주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이래진 씨가 단호히 거절했었다고 합니다. 동생은 월북을 안 했고 그런 돈 필요 없고 동생의 명예를 찾을 것이고 진상 규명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돈 없어도 내가 충분히 벌어서 조카들 먹여 살릴 수 있다고 했다라고 합니다. 아, 지금은 음, 그리고 나서 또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남깁니다. 지들은 툭하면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 발광을 하면서 힘없는 국민들을 매도하고 집단으로 스스로 누워서 침뱉기를 한다라고 이야기하며 자국민과 마치 전쟁 치르자는 식으로 추접스러운 짓거리로 대응하는데 진짜 자료는 아직 공개하지도 않았다. 어, 진상조사 티에프 꾸렸으면 당당하게 직접 피해자부터 만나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민주당이 에스아이 등 여러 가지 기밀사항 그리고 또 대통령 기록물 공개를 거부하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유가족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이래진 씨가 정말 본인이 얼마나 억울했고 그리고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끝까지 진상규명을 하겠다. 그리고 과거에 민주당이 회유한 정황까지 밝혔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민주당이 얼마나 이 유가족들을 괴롭혔는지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어제 하태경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야기한 대로 이것이 처음에 청와대 서면 보고가 됐을 때 월북이 아니라 추락을 해서 북한에 가 있다라는 보고, 서면 보고가 됐다라는 주장도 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볼 때 청와대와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수수방관했다는 것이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내용들, 조금 조금 밝혀지는 내용들, 그리고 행안부나 여러 가지 그 정부 부처에 갔던 문서들, 지침이나 공문들을 조만간 공개할 예정이니까 진실이 밝혀지는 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여튼 진실이 밝혀져야 될 내용이지요. 이거는 절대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멀쩡한 대한민국 공무원을 월북자로 몰아세웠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조작 정도가 아니라 매우 매우 석연치 않게 청와대 행정관이 나서고 또 청와대 안보실이 움직이고 그래서 해경과 국방부가 동시다발적으로 이 상황을 만들어서 유가족들의 두 번 죽이는 그런 만행을 저지른 대사건 아닙니까? 이게 바로 정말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셔야 될 일이고 심판하셔야 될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유채린 기자는 어떻게 평가를 내려야 될까요?
저는 오늘 오전에 저 기사를 보고 좀 분노가 심하게 오더라고요. 일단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이런 무언가를 자신들의 무언가 그때 있었던 과오, 뭐 문제점 이런 거를 숨기고 싶었기 때문에 돈으로 회유를 하려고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제서야 드디어 월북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고 이제 드디어 이 년 만에 월북자 가족이 떳떳하게 모습을 공개할 수 있게 됐는데 아직 진실 규명이 이루어지는 게 제대로 되지도 않는 상황 속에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일단 숨기고 보자. 그걸 또 이제 유가족에게 돈으로 회유를 했다라고 하는 게 진짜 이게 인간으로 살 수 있는 짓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냥 이게 민주당스럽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이런 사람들이 진짜 어, 민주당 안에 있다라는 게 그리고 이 민주당의 대다수가 이걸 숨기려고 하는 모습 자체가 정말 큰 무언가가 있구나. 이거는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구나. 이거 제대로 파헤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